크라운이라고 있잖아요.
아, 네, 씌우는 거.
크라운이 예, 씌우는 거.
네네.
씌우는 것도 유효기간이 있는지 물어보셨어요.
그거는 네, 임플란트랑 조금 다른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씌우는 거는 뭐 여기 앞에 금니로 테두리를 덮거나 한 그걸 얘기하는 건가요?
맞습니다. 네네. 치아에 이제 대부분 충치가 생기게 되면은 치아를 이제 파내고요. 그 파낸 부분에 때우거나 치아 색깔 나는 재료 때우거나 심하게 파내게 되면 이제 무언가로 씌워가지고 보강을 해주는 걸 크라운이라고 하고요. 아래 자연 치아가 남아있는 게 임플란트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. 임플란트는 치아 자체가 통째로 빠지고 타이타늄이라고 하는 금속으로 되어 있는 임플란트 들어갔기 때문에 염증 관리만 잘 되면은 치아 자체에 충치는 안 생기거든요.
어,
하지만 크라운은 치아를 덮어 씌웠기 때문에 그 아래쪽에 여전히 자연 치아가 남아 있습니다.
이렇게 덮인 상태에 요 자연치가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죠.
맞습니다.
예, 예.
만에 하나 양치 조금이라도 미흡했다거나 하는 경우에 그렇죠.
그럼 요 사이로 끼겠네요.
그 안으로 예.
여기 사이로 다 끼겠네요.
손이 되게 따뜻하시네요. 네.
<laughs>
<laughs> 네.
예, 예.
이러면 안 되나요? 네.
예, 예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.
아, 계속 좀 따뜻해요.
<laughs> 네.
예, 예. 그 크라운 밑으로, 아니, 예.
농담입니다. 네네.
크라운 밑으로 끼겠죠.
네.
빨리 수습해야지.
네. <laughs> 요러면 이제 치아가 안에서 썩기 시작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는 관리만 잘 하시고 염증 관리만 잘 되면은 아주 오래 쓸 수 있지만 저희 연구에 따르면은 크라운은 대개 한 8년 뒤에 2차 우식이라고 해서 다시 충치가 생긴다라고 합니다.
네. 8년.
그래서 크라운을 씌웠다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조금 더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.